불치병으로 여겨지는 후천성 면역결핍증, 이른바 에이즈 환자가 완치된 세 번째 사례가 나왔다고 합니다. 독일 뒤셀도르프 대의대 등 국제연구진은 이른바 뒤셀도르프 환자로 불리는 53세 남성이 조혈모세포 이식을 받은 뒤 4년간 관찰 끝에 HIV 감염을 물리친 것으로 확인됐다고 국제학술지 네이처메디신에 발표했습니다. 뒤셀도르프 환자는 2008년 HIV 감염 진단을 받았고 3년 뒤에는 악성 혈액암인 급성 골수성 백혈병까지 걸렸었다고 합니다. 그는 2013년 ccr5 유전자의 드문 변이가 있는 한 여성 기증자의 골수를 이식받았는데, 이는 해당 변이가 HIV가 환자의 백혈구를 감염시키지 못하게 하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HIV는 체내로 들어가면 백혈구 표면의 특정 수용체에 결합해 증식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CCR5의 변이가 있으면 해당 수용체가 HIV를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하는데요. 네이처에 따르면 유럽계 사람 중 약 1%가 이 같은 변이를 갖고 있어 HIV 감염에 저항성을 띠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덕분에 해당 환자는 2018년부터 에이즈 치료제인 항레트로바이러스의 복용을 끊었고 4년 뒤에는 여러 차례 검사에서도 HIV가 재발한 흔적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번에 뒤셀도르프 환자는 세 번째 완치 사례로 앞서 다른 두 환자도 골수이식으로 HIV 완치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의 골수이식 수술을 통해 면역력을 갖도록 하는 치료법은 환자에 따라 위험할 수도 있는 치료인데다 HIV의 자연 면역력을 가진 줄기세포 기증자를 찾는 일도 쉽지 않아 일반화되기는 어렵다는 게 대다수 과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과학자들은 인체 내에서 HIV를 제거하는 것이 매우 어렵긴 하지만 불가능하지 않다는 점을 보여주는 희망적인 결과라고 평가하며 우선은 불치병 정복에 한 걸음 다가섰다는 점에 의미를 둔다고 합니다.